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서로 영어공부. 로마서 통독보다는 통독은 쭉 읽어나가는 것이고 로마서로 영어공부 이게 맞을 것 같아서 제목을 바꿨습니다. 오늘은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롬 chapter 의미 단위에서 이렇게 의미 단위 해가지고 뒤에서 앞으로 옵니다. Chapter one verse from verse twenty-first to verse twenty-third, 어, twenty-three 이러면 됩니다. 자, 들어봅시다.
For although they knew God, they neither glorified him as God nor gave thanks to him, but their thinking became futile, and their foolish hearts were darkened. Although they claimed to be wise, they became fools, and exchanged the glory of the immortal God for images made to look like mortal man and birds and animals and reptiles.
기본으로 우리가 듣기가 잘 안 되죠. 기본으로 주어 동사 잡는 연습 자꾸 하면 됩니다. 독해든 뭐든. 그러고 나서 뒤에 거는 붙여나가면 돼요. 뭐는 뭐 한다, 뭐 뭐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해석해 보겠습니다. For. for은 어, 어, for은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뒤에 숫자, 어, 숫자가 나타나면 뭐, 뭐, 어, 몇, 몇, 몇 day 동안, 그죠? during하고 구분하는 거 맨날 시험에 나온다. 그죠? 그리고 뭐뭐 동안도 있고, 뭐뭐 때문에도 있고, 뭐를 향하여도 있고 한데 뒤에 주어 동사 접속사라고 쓰이면 뭐뭐 때문에입니다. 그럼 for 주어 동사 잡아야 되는데 다시 접주동이 나타난다. 그죠? although는 접속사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비록 알지만 요건 낑겨들었다고 칸마. 예, for의 주어 동사는 요겁니다. 그들이 뭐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들이 해가지고 항상 neither 영어는 주어 동사 짝지 잡기 심하면 아예 그렇게 해도 됩니다. 이 짝지는 뭐냐면 상관접속사 neither A nor B. 그죠? 이거 시험 공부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독해할 때. 그들은 neither 그냥 들을 때 들을 때는 어떻게 하냐. neither 나타나면 이게 not either 합한 거니까 아니다 그냥 해버리면 됩니다. glorify 그를 영화롭게도 안 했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런데 지금 어, 문장을 보면서 독해하는 거니까 짝지를 찾아봅니다. 특히 시험 칠 때 이렇게 짝지 잡아놓고 하면 훨씬 감이 빨리 옵니다. Neither A nor B. 그죠? 이렇게 짝지 찾아놓으면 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들은 그가 뭡니까? 하나님, 그죠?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지도 않았다. 뭐로서? God. 그죠? 천지를 만드신 하나이신 하나님으로서 그에게 영광도 돌리지 않았고 nor 하면은 여기에 뭡니까? 그들이죠. 그죠? 그들은 thanks 하면 이거는 감사함입니다. 명사로 쓰였죠. 그죠? 감사함도 보내지 않았다. 그에게. 그렇지만 어, 이거는 부정에서 그리고 이 뜻입니다. 그리고 그들, 그들의 생각은 어, 어, 이거는 두 개의 발음이 있습니다. 미국식은 futile, futile 이라고 영국식은 futile, futile 이렇게 합니다. 아무 때나 해도 돼요. 글로벌 시대에 futile, 저는 어, futile 이렇게 합니다. 미국은 futile, futile 이래요. 그들은 futile 하면 아주 막 황폐해진 걸 말합니다. 영혼이 황폐해진 거겠죠. 그죠? 아주 헛되어졌다. 그리고 그들의 어리석은 마음은 darkened, dark 하면 어두운이죠. 그죠? 어두운하고 형용사인데 형용사나 명사의 앞이나 뒤에 en을 붙이면 동사가 됩니다. 그럼 이렇게 뭐뭇을 어둡게 하단데 ed 해갖고 요건 수동태가 됩니다. 어두워지게 되었다. 자기들이 어둡게 하자가 아니에요. 어두워지게 되었다. 어두워지게 되었다 해서 for 있으니까 어두워졌기 때문이다. 그들이 비록 하나님 알지만 그들은 한, 어, 신으로서 그, 그에게 영광도 안 돌렸고 감사함도 어, 보내지 않았다. 하나님 그, 그에게. 그죠? 이 부정문에서 봤은 그리고로 해석을 하세요. 그리고 그들의 생각은 아주 황폐해졌고 황폐한 헛되어졌고, 그죠? 그리고 그들의 어리석은 마음은 더욱더 어두워졌기 때문에 때문이다. 위에 이렇게 악행을 하는 거, 그죠? 뭐 진리 그거 the truth를 억압하고 하는 그 앞에 내용 해석한 거 알면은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어요. Although 이거는 제가 두 개를 묶어 놨습니다. 연결되기 때문에. Although 비록 그들이 claim 무엇을 주장하다죠. 어, 현명하다에서 to니까 현명하다고 부사, 부사다, 그죠? 부사는 뭐 현명하다는 것을 부사가 아니네. 이거는 뭐뭇을 주장하다 했고 여기는 목적어 자리죠. 그러니까 요거는 to 부정사의 목적 어, 명사적 용법입니다. 현명하다는 것을 주장하지만, 현명하다고 주장하지만 그들은 하면 사람들이죠. Fools 하면 바보입니다. 바보가 되었고 바보가 되었다. 그리고 exchange 하면 그들이죠. 그들은 영광을 바꿨다. exchange. ex 하면 서로 교환하는 겁니다. 막 교환하는 거. 우리 어, 환전하는 거 그런 그런 개념으로 하면 돼요. Exchange A into B. 어, into 하면 어떤 모양이 확 바뀌는 거고 그 외에는 뭐 exchange A for B 해갖고 A를 B로 바꾸는 겁니다. 그들은 어, 그 영광을 바꿨다. 뭐 어떤 영광이냐면 immortal 해가지고 im 하면은 그, 아니란 부정일 것입니다. mortal, mortal 이라면 요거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을 이런데 immortal 그러니까 영원불멸의 이 말입니다. 영원불멸의 하나님의 영광을 바꿨다. 뭐로? 이미지로. 이미지 하면 형상 이런 건데 이제 요 성경에서는 우상으로 나옵니다. 우리가 뭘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깎아 만들고 하는 것. 우상과 바꿨다. 이 make는 과거냐, 과거와 피피가 모습이 같은데 어떻게 구분하냐? 뒤에 목적어가 없으면 피피입니다. 그럼 요건 피피겠죠. 그죠? 만들어진. 수동태는 대나 지로 해석해라 했죠. 만들어진 우상. 뭐로? Mortal man and birds and 요, 요런 식으로 뭐 요런 것처럼 보이도록 만들어진 우상들. 어떻게 보이냐면은 어, 저 죽을 운명의 사람처럼 보이도록, 그리고 새처럼 보이도록, 그리고 동물처럼 보이도록, 그리고 reptile 하면은 파충류죠. 그죠? 파충류처럼 보이도록 만들어진 이런 우상과 바꿨다 이 말입니다. 그죠? 저 인도 같은 데는 소를 갖다가 그 소를 주물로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십자가 하듯 십자가, 사실은 십자가도 우리가 만든 겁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어떤 형상으로든지 만들지 말아 했죠. 그죠? 그러니까 뭐 그런 게 있죠. 그죠? 우리가 우상으로 만든 거 많이 있죠. 특히 뭐 성모 마리아상 이런 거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요런 걸로 이미지를 우상으로 마, 그거 뭐라노 하나님의 영광을 바꿨다 이 말이죠. 그죠? 너무 십자가 좋습니다. 근데 이게 우상이 되면 이 십자가 없으면 마음이 불안지, 불안해지는 사람도 있어요. 십자가 목걸이 없으면. 십자가 목걸이 없어도 우리 마음속에 십자가가 있죠. 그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들을 때 주어 동사 생각하면서 내용 생각하면서 주어 동사 잡으려고 하면서 다시 들어보세요.
For although they knew God, they neither glorified him as God nor gave thanks to him, but their thinking became futile and their foolish hearts were darkened. Although they claimed to be wise, they became fools, and exchanged the glory of the immortal God for images made to look like mortal man and birds and animals and reptiles.
수고하셨습니다.